이거 챕터 얼마까지 있지? <laughs> 다, 다 했나? <laughs> 무슨 소리지? 아하. 와우, 너무 위험했어. 눈썹만 다시 기르면 돼. 제트팩은 괜찮나? 제리 제트팩 아래 마지막 설계도가 비어있어. 이런. 또 가버렸군. 어디로 갔는지는 제리만 알아. 아이고. 숫자 육공일이팔구. 여기였나? 육, 육, 공, 일, 이, 팔, 구. 어. 컨텐츠 찍어 나가는 거? 아, 그, 워크샵으로? 워크샵 모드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음, 그것도 그죠? 다들 컨텐츠 하나로 띄우는 게 제일 낫긴 하지. 그러면, 자, 원래 뭐 한다 했지? 원래, 오늘 원래 뭐 한다고 한 거 했지 않나? 하고. 아, 맞다. 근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레포드 하나 하면 끝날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어. <laughs> 이거를 이렇게까지 오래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laughs> 일종의 그리드 같아. 어, 뭐야. 클릭된다. 오케이. 루비! 쿠키 단자. 다 끝난 건가? 크, 똑똑이 미쳤다리. 이거 이제 약간 알 것 같아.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알 것 같아. 공. 잘 못 들었습니다. 아니요? 잘 들으셨는데요. 그거 맞아요. 오케이, 열쇠. Good. 아주 쉽죠? 배터리. 아, 이거 거기서 채우는 건가 보다. 그 밑에 가가지고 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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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밑에 가서 해야 돼. 여기서 채우고,
A few moments later.
채우는 동안 기다리. 그리고 다시 가가지고 수박 터트리자. 안 터트려지던 것 같던데? 어, 탔냐? 여기. 또 터트릴 거 없나? 이제 여기다 루비 세우는 건가? 끝. <laughs> 귀찮잖아. 응. 그니까요. 그러면 빨리 끝날 것 같아. 아, 위로, 위로.
<laughs> 피숑피숑? 아, 요즘 누가 피숑피숑 소리 내나. 마지막으로 배를 본 지 수개월이 지났다. 안개바위는 오늘도 평범하다. 그래도 오늘은 아름다운 고래무리를 보았다. 시월 이십육일 만 건너편에 있는 섬에 특이한 여자가 있는 걸 봤다. 정말 수상해 보이는 여자다. 지난, 지번, 저, 저번 주에 해변에서 무서운 무기를 실험하는 걸 보았다. 무섭다. 시월 이십칠일 쌍안경으로 주변을 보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자가 집 근처에 있는 조각상에 흥미로운 잠금장치를 테스트하는 걸 봤다. 그녀가 들고 있는 걸 빠르게 적었다. 푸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아. 무엇을 숨기려는 걸까? 시월 이십팔일 결심했다. 원래 그녀의 섬에 가서 무엇을 숨겨, 무엇을 숨겼는지 볼 생각이다. 등대지기는 언제나 무사히 돌아오지 못하는데 flag 다 세우고 가셨네. 해골 열쇠. 황금 스타 디스크. 다 주웠나? 이제 주술 거 없나? 뭐 해야 되지? 뽕. 오, 여기 보물이 있대. 가봅시다. 아니야, 다시 가면 안 되지. 아니야, 싫어. <laughs> 이렇게? 오, 상자. 상자 어떻게 열어? 아, 이거, 이걸로 여는 거 아님? 아닌데? 상자 오케이, 염. 아, 아까 떨군 사다리. 오, 똑똑스. 똑똑스, 똑똑스. 뭐야, 이거. 가자. 왼쪽 편에 있겠죠? 아까 오른쪽에 봤으니까. 여기 있다.
어? 뭐지? 닫았는데? 이러고 가면 또 다른 게 있는 건가? 음, 옆에 오, 육, 십, 일, 이. 위에 상자? 음. 밧줄? 밧줄로 뭐 할 게 있나? 그니까. 오, 육, 오, 육. 이거 잠깐만요. 저거.
A few moments later.
이, 됐다. 아, 맞다. 캡처하면 되구나. 어, 뭐야, 여기 어디예요? <laughs> 여기 어디예요? 몸을 쓰면 <laughs> 머리가 고생할 일이 없지. 오케이. 아, 뭐야, 개 귀여워. 안녕하세요. 혹시 최근에 잠수함을 본 적 없니? 와, 손가락이 잘릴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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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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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와, 나와, 나와. 개 시끄러워, 쟤. 개, 개 시끄러워. 뭔가 떨어졌어요? 오, 이걸로 새 잡는 건가 보다. 맞죠? 이걸로 새 잡아가지고. 아, 없는데? 위에 붙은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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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췄다. 어. 아, 이걸로 새한테 먹이 주는 건가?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뭐, 무엇을 찌를 수 있을까? 안 먹고 싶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닌가? 안 되는데. 안 돼요. 다른 곳에 못 두는데. 아!
A few moments later.
아, 절벽 아래다. 아, 아하. 똑똑. 매우 똑똑. 여기 왜 왔지? 네. 아, 써요, 제 책이. 개꿀. <clears throat> 아, 아니? 어?
Please enter access code.
아, 깜짝이야. 나? <laughs> 아이, 어림도 없지.
Welcome back, Agent LaRouge. Initiating anti-gravity device.
오, 방중력 장치.
Please wait. Activated. Ready for inspection.
액티베이리.
Gem detected. Gem detect. Gem detected. Two remaining.
버퍼링. 어, 이거 그거다. 요거 밑에. 이렇게, 이렇게. 그, 내 엉덩이에 고추장을 발라놓고 나를 떡볶이라 부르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어. <laughs> 엉덩이에 고추장 바를 수도 있지.
이 뭔 개소리야!
어디 아픈가 보죠.
Gem detected. Unlock sequence complete.
어, 이거 아까 그거다. 맞겠다, 진짜. 아, 루비. 이게 뭐야? 어, 여기 맞네? 루비 죽이면 안 돼요? 루비는 S라인이라고? <laughs> 루비는 마, 마체테를 왜 상자에다가? 아! 응? 끝. <clears throat> 응? 잠수함 파괴. 이걸로 그거 끝나보다. 등대에 있는 거? 그니까. 스패너를 몇 개를 쓰는겨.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다가. 우와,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이제 폭파하나? 헉!
Are you coming, Onyx?
헉!
No? Ah, fine.
도망가.
<gasps> Agent A? What? You are alive?
와!
Impossible. It's too late to stop us now.
에임버. 거의 심각한데? 아예 죽나 보다.
<laughs>
<laughs>
Huh? This cannot be! What have you done, Agent A?
에이전트 A.
In a spot of bother, Agent LaRouge. Not to worry, Havoc here to clean up your mess yet again.
Just get on with it. <laughs> A nice try, Agent A, but once again, I have outdone you.
아!
Au revoir.
올리버. 얘가, 얘가 그건데? 최대, 제일 잘하는. 아잉? 왜? <laughs> 왜? 이렇게 엔딩이라고? 와우, 제리 제트팩이야. 루비가 정말로 탈출을 날려버렸어. 제리가 그건데? 그녀는 언제나 놀라게 하는 걸 좋아하나 보네? 해치웠나?
Very clever, Agent A. Very clever indeed.
<laughs> 운발 도박꾼이지.
I suppose I can't blame you, though. You were only doing what I taught you to do. Of course, Havoc could do with an agent of your caliber.
이 뻔뻔한 놈.
We certainly have a few positions to fill now, thanks to you. What do you say?
What do you say?
Care to join your old boss? <laughs>
아! 아! 와우. 어, 뭐야, 귀여워. 나도 전적으로 동감해, 오닉스. 곧 본부장을 다시 보게 될 것 같군. 배고프니, 고양아? 이 스파이 때문에 배가 고프지? 뭐야, 고양이도 그거였어? 스파이였어? 마침 그걸 구할 방법을 알고 있거든. 문제는 미친 새가 있다는 거야. 어이, 근데 이 미친 은신처는 어디에 주방이 있는 거야? 어!
똑똑똑똑똑똑똑. 아, 그냥 평소처럼 개소리 하는 거. 그런 건가? 아, 끝. 끝 아니라고요? <laughs> 끝 아니야? 왜? 왜 지죠, 갑자기? <laughs> 나도. <laughs> 끝나고 먹을라 했는데. 에이전트 A의 연락. 에이전트 B, 나 A야. 본부장이 이중첩자였어. 지금 네가 위험하다고. 아니요? 완전 잘하는 스트리머로 편집해주세요. 겜잘알로 편집해줘. 겜잘스.